어, 바울이 사울이라는 이름을 떼고 사도 바울이라는 이름으로 계속해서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굳이 히브리어식 이름이나 헬라식 이름, 그 발음의 차이도 있지만 그렇게 한 이유는 사울이었을 때 그의 인생과 바울이었을 때 그의 인생이 너무 전환되었기 때문에 굳이 변화되고 난 뒤의 이름을 계속해서 바울로 기록합니다. 그리고 뒤에도 보면 변화되지 않았을 때의 자기 인생을 말할 때는 그가 사울이라 하는 그렇게 하면서 이름을 달리 부르죠. 그렇게 해서 인생의 방향이 전혀 다른 방향으로 움직였다. 그래서 바울을 계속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그가 어떻게 보면 조금 공부를 많이 한 이론가처럼 여겨지기도 하는데, 이 사도행전에서 바울을 보면 정말 이론에 대해서 이렇게 풍성한 사람이 그렇게 뜨겁게 행동할 수 있는가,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되거든요. 왜냐하면 사람이 두 개가 동시에 발달하는 게 참 쉽지가 않거든요. 이 컴퓨터로 프로그램을 정말 잘 다루는 사람들한테 제가 뭐 시계를 좀 달아달라 한다든가, 좀 페인트를 좀 같이 칠하자 하든가, 의자 좀 옮기자 이러면 저보다 힘이 없는 남자애들이 있어요. 그 일머리 자체가 아예 없어요. 그래서 제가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자꾸만 저보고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하는데 너무 일머리가 없어가지고 제가 맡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또 컴퓨터 관련된 일을 하면 정말 빨리 해요. 그래서 제가 뒤에서 말로 이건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말을 하면 그게 손으로 하는데 금방금방 나오는 거예요, 이게. 야, 너 신기하다. 야, 내가 뭘 말하는지 그렇게 빨리 알고 그걸 컴퓨터에서 녹여내서 내가 원하는 결과물을 탁 줄 때, 야, 이런 마음이 생기거든요. 근데 이 바울이 두 개 다가 발달됐어요. 풍성한 율법에 대한 이해와 그리고 격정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고, 그리고 난 뒤에 그는 복음을 정말 패션을 다해서 열정을 다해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네임밸류라는 게 있는데요. 당시의 바울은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바울의 자리가 아닙니다. 당시에는 바울이 움직일 때요, 사람들이 아, 저 사람 복음의 사람이야 하고 와 몰려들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유명한 사람을 초대하는 것은요, 그 사람의 네임밸류 하나로 수많은 사람을 모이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타 강사를 선호하는 이유, 높은 자리에 있는 정치인을 선호하는 이유, 그 다음 연예인을 선호하는 이유죠. 네임밸류. 당시에 사도 바울은요, 그런 이름의 가치가 없었고 오히려 그의 이름을 말하면 사람들이 어? 그 사람 나쁜 놈 아니야? 예수 믿는 사람 잡아 죽이는 사람 아니야? 도망을 가야 할 정도로 의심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가 전하는 복음은 지난주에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떻게 이렇게 잘 요약해서, 어떻게 이렇게 뜨거운 부분만 꺼내서, 어떻게 이렇게 연설할 수 있는지, 설교할 수 있는지. 오늘날도 대중설교에서 만일에 그것을 정말 호흡을 잘 다듬어서 설교한다면 그 하나로 세상은 변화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 만큼 정말 좋은 원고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여러분은 제가 이렇게 어, 설교를 준비할 때 얼마나 걸린다고 생각하세요? 예? 한 시간요? 아유, 설교를 준비할 때 한 시간 걸리면 토요일 날 잠을 잘 자겠습니다. 토요일 아침부터 사실상은 반죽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토요일 아침에 하루쯤은 제가 좀 푹 자줘야 되는데 잘 수가 없어요, 이게. 그냥 빨리 깨는 거죠. 그리고 난 뒤에 본문은 그 전주에 이미 오늘 이 본문 나오면 그 다음 주에 뭐가 나올지 알잖아요. 계속해서 고민하고 또 고민하고 그 성경의 스토리에 걸맞는 오늘날의 현상은 뭔가? 오늘날의 현상에는 걸맞지만 우리 교회에는 그것이 전달되었을 때 이해도가 있겠는가? 우리 교회의 이해도가 높다 할지라도 나는 그 부분에 대해서 내 경험을 가지고 있어서 이 말이 전해졌을 때 이론이 아니라 뜨거운 경험치로 복음을 전할 수 있는가? 내가 뜨거워야 복음이 뜨겁게 전달되지 않겠는가?
그런 여러 고민과 생각들을 거쳐서 말씀을 준비합니다. 그래도 바울의 한 줄 복음의 요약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바울의 복음은 얼마나 많은 능력을 불러일으켰던지 가는 곳마다 이슈가 되어서 사람들에게 센세이션을 불러일으킵니다. 어떤 사람은 바울이, 마술사는 바울이 자기의 직업을 빼앗아갈 것처럼 여기고, 정치인들은 자기의 자리에 위협을 받고 있고, 타 종교인들도 또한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은 그런 바울이 또 하나의 놀라운 사건을 일으킵니다. 그건 정말 일어나 보지도 못한, 걷지 못하는 한 사람을 향해서 기적을 불러일으킨 거예요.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부터 걸어보지 못한 사람이라. 나면서부터 걸어보지 못했다. 그런 아무것도 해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집 밖을 나가보지 못한 사람이 뭘 할 수 있겠습니까? 가족 외에 다른 사람을 만나보지 못한 사람이 그의 수용성은, 그의 지식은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지 않겠습니까? 폐쇄성으로 가득 차 있지 않겠습니까? 의존적으로 가득 차 있지 않겠습니까? 열등감으로 가득 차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어떻게 그는 바울의 눈에 띄었고, 그 바울은 그를 바라보면서 하나를 떠올립니다. 아, 그는 폐쇄적이고 그는 열등한 존재이며 그는 아무것도 경험한 적이 없는, 그래서 어떤 새로운 것을 받아들인다는 것이 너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장애인에 속하여 있지만 그에게 하나가 있었습니다. 뭡니까? 구원을 받을 만한 믿음이 있다라는 것을 바울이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한눈에 그를 알아본 거예요. 한눈에. 어떻게 알아봤겠습니까? 여러분, 오디션 프로그램에 보면요, 한 소절 부르면, 아, 한 소절 부르고 나면요, 심사위원들의 표정이요, 우리 눈에도 캐치가 됩니다. 전공을 안 했는데요, 사람들 앞에서 노래 불러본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한 사람이 딱 오디션장에서요.
근데 오페라의 유령을 부른다는 거예요. 저도 반반이죠. 전공은 아니지만 얼마나 잘 부르면 여기에 섰을까라는 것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공자가 가지는 그 디테일을, 그 호흡을 다 살려낼 수 있을까라는 의심으로 듣죠. 근데 한 구절 부르고 나니까요, 몰입도가 상상할 수 없는 몰입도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고 난 뒤에 이후에 그 사람 보니까 포레 스텔라, 이름 정말 어렵게 지어놨어요. 아파트 이름도 아니고 외워도 안 외워지고 외웠다가도 까먹고, 네. 거기에 고음하는 사람이에요. 충격받았어요. 한눈에 보면 알 수 있죠. 여러분은 뭘 한눈에 보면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지금 한눈에 보면 알 수 있는 것은 외모와 그 다음 가끔 그의 경제적 상황 정도, 또 반대로 한눈에 보면 알 수 있는 거, 아예 부족하다는 거. 이런 믿음에 대해서 한눈에 보면 알 수 있나요? 그 믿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뭔지 여러분 알 수 있나요 혹시? 여러분, 저의 설교를 듣고 이 설교가 우리에게 구원을 미치는 놀라운 하나님의 생명력 있는 말씀이라는 것을 한눈에 혹시 알 수 있나요? 한눈에 알 수 있으려면 어떻게 돼야 됩니까? 식당에 가서 좋은 서빙을 하는 사람인 것을 저는 가끔 한눈에 압니다. 이제 우리는 너무 많이 외식 문화가 발전되어 있기 때문에 압니다. 이유는 뭐예요? 한눈에 안다라는 것은 그 일에 대한 아주 긴 시간과 그 일에 대한 내 자신의 관심도와 그 일에 대한 나의 숙련도가 있어야만 그걸 한눈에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심사위원들이 한눈에 아는 거예요. 바울은 복음을 증거하며 복음 때문에 살았습니다. 복음 안에서 살았습니다. 복음을 위하여 살았습니다. 그래서 잠시 이야기를 나누어봐도 그 사람에게 진실한 믿음이 있는지 압니다. 바울만 알겠습니까? 저도 압니다. 저는 여러분이 처음에 교회 왔을 때 복음에 지금 관심이 있는 것인지, 말씀에 관심이 있는 것인지, 믿음에 관심이 있는 것인지, 이 친구가 처음에는 관심이 있었는데 나중에는 얼마나 관심도가 떨어졌는지, 저 친구가 몇 년 전에는 복음에 대해서 관심이 있었는데 지금은 얼마나 관심이 없는지 예배의 집중도를 바라보면서 제가 모르겠습니까? 압니다. 바울이라는 대가가 모르겠습니까? 압니다. 저도 여러분에게 한번 말씀드려볼까요? 당신들에게 지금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지.
여러분의 삶이 복음 안에 있는지 제가 맞춰볼까요? 예배의 집중도를 바라보면서 나는 여러분들의 삶에서 얼마나 여러분이 믿음에 관심을 가지고 믿음의 방향을 선택하기 위해서 애쓰고 있는지 왜 모르겠습니까? 제가 다만 그 수준으로 내려가서 대화할 뿐이지, 제 관심은 여러분이 구원받을 만한 믿음과 그 구원받을 만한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의 삶이, 여러분의 가정이 구원받고 더 나아가서 그 구원받을 만한 믿음을 세상에 증거하는 거기에만 제가 관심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은 아십니까? 혹시? 바울은 소리쳤습니다. 너의 발로 일어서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내가 너를 고치는 것이 아니라 네 속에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너가 오늘 여기서 치료를 받았다. 교회 때문에, 목사 때문에, 설교 때문에, 사역자가 가지고 있는 능력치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고 우리의 발로 일어나서 독립된 존재로, 믿음의 독립된 존재로 살아갈 수 있는가 아닙니다. 둘의 하모니가 있어야 합니다. 좋은 선생, 좋은 목자를 만나야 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사실이지만 오늘 여러분 속에 구원받을 만한, 홀로 일어설 만한 믿음이 여러분에게 있을 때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이 여러분의 발로 일어설 수 있으며 여러분 스스로 독립된 믿음의 사람으로 일어나서 걸을 수 있다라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떻게 제가 혼자 업어서 키우는 거, 서른 살만 지나면 업어서 키울 수가 없어요. 손잡고 다니는 거요, 오래 할 수 없습니다. 예. 언제까지 손잡고 다녀야 됩니까? 손을 놓았지만 언제까지 여러분에게 매일 확인해야 됩니까? 주일날 교회 올 건지 안 올 건지 왜 매일 고민해야 되는 사람이 있는 것입니까?
십일 절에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정말 놀라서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그는 사람이 아니다. 그는 신이다. 신들이 사람의 모양을 하고 우리 속에 왔다. 그게 임마누엘인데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임마누엘이라는 단어인데 바울이 얼마나 놀라운 일을 했는지, 사람들은, 이 헬라의 사람들은 뭐예요? 그리스 로마 신화를 따르는 사람들이잖아요. 제우스를 믿고 헤르메스를 믿잖아요. 비너스를 믿잖아요. 주피터를 믿죠. 예, 큐피트를 믿죠. 그들이 믿었던 신들이 여기 나타났다. 그거죠. 하나님을 알 수 없죠. 예수 그리스도를 알 수 없죠. 다만 그들이 우리와 다르게 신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나바에게는 제우스, 주피터, 제우스, 예, 신들의 왕이죠. 또 하나는 헤르메스. 이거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열두 신들의 이름은 사실상 그게 영어식 발음이든 헬라식 발음이든 간에 다 유명한 상표 이름은 다 그거잖아, 그죠? 유명 상표에 전혀 관심 없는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제가 아는 거 하나 에르메스인가? 뭐죠? 있죠? 그 상표 있죠? 그 굉장히 비싸죠? 예. 근데 이것뿐 아니에요. 다 있어요. 예. 그 신들의 이름을 다 따가지고 있어요. 이런 말을 듣자 말자, 야, 우리와 다른 사람이야 라는 말을 듣자 말자, 바울과 바나바는요 너무 놀라가지고 옷을 찢으면서 그건 아니야, 강력하게 거기에 대해서 저항할 때 옷을 찢으며 자기 의견을 표현하는 거죠. 옛 사람들이 그렇게 했어요. 그거 아니라는 거죠. 무리 가운데 뛰어들어가서 소리 질러가지고 가로되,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우리도 우리도 너와 같은 동일한 사람이야. 여러분, 놀라운 일을 행했다. 정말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다. 아주 높은 자리에 있다. 우리와 다릅니까? 같아요. 우리와 다르다라고 말하는 그놈들이 다 사기꾼이에요. 그놈 중에 대표적인 놈이 누굽니까? 예, 김일성, 김정은 이런 사람이에요. 내가 너와 같지 않다. 기적을 일으키고 너에게 밥을 주고 내래 솔방울로 폭탄을 만들어서 압록강을 건너 여기까지 와셔요. 뭐 이렇게 말하는 거 있어요.
그런 사람 뭐 똑같은데 그런 짓 하는 거예요. 자기를 신성시하는 거예요. 사람인데 심각한 거죠. 우리나라 대통령 중에도 얼마나 칭송을 하는지 아주 위험합니다. 이단 사이비 종교 교주처럼 되는 거예요. 지도자가 교주처럼 되는 거. 아, 우리 목사님은 달라. 이렇게 말하니 가장 위험한 거예요. 같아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달라요. 하나님만이 달라요. 돈 많다고 우리와 다를 것 같아요? 같아요. 같아요. 진짜 큰 교회 목사님이 다르겠어요? 같아요. 같기 때문에 이 복음을 전할 때 우리에게 터치가 있는 거예요. 다르다면 어떻게 우리에게 터치가 되겠어요? 같아요. 아니 저는 뭐 신성에 대해서 아 내가 뭐 다르다라고 말한 적이 없는데, 다르다라고 말한 적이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월하다라고 칭찬해주고 칭찬에 약한 것이 사람이에요. 목사님 설교는 달라요. 목사님은 신이에요. 이런 거는 제가 거절하죠. 말도 안 되죠. 신이라니요. 그렇지만 뭐예요? 목사님 설교는 달라요. 한 단계 딱 내리면 벌써 탁 코가 걸리는 거예요. 어, 난 다르구나. 여기서 넘어지는 거예요. 아, 다른 목사님하고 목사님은 달라요. 칭찬에 확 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 모두가 다 구원받아야 할 죄인이며 언제나 동일하게 넘어질 수 있는 연약한 죄의 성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 것을 항상 기억하고 인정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권력도, 그래서 가장도, 그래서 부유함도, 그래서 경제인도 다 이런 우리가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인식하는 것에서 벗어나는 순간 다 넘어지고 망하는 길로 가는 겁니다. 나는 절대로 망하지 않아. 나는 달라. 이래서 이제 망하는 것이 시작이에요. 어, 나는 달라. 나는 동일한 예수 믿는 사람이지만 나는 달라. 그런 순간 패망의 시작인 것이에요. 그렇게 말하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하려고. 뭐냐? 헛된 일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하려고 그렇게 전하고 있는 건데요. 그 가운데 핵심이 이겁니다.
십육 절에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에는 모든 민족으로 자기들의 길들을 자기의 길을 가게 방임하셨으나, 하나님이요 시간을 따라 일하시는 거예요. 지나간 시대에는요 많은 사람들이 자기 길 가게, 그리스 로마 신화 믿게, 다른 신 섬기게 그냥 방임하셨어요. 그러나 이제 이 새로운 시대에는 이방인에게도 복음을 전하고 있다. 예전에는 제사 지내는 것들 다 내비뒀다. 사람을 신성시하는 거 내비뒀다. 나무를 섬기는 거 내비뒀다. 그러나 이제는 그것을 방임하지 않으신다. 이제는 때가 되었다. 복음을 이제는 전하는 시기가 왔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입니다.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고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음식과 기쁨을 주어서 우리의 마음이 만족하게 하신다. 생명의 주관자, 생계의 주관자, 우리가 잘 살게 하는 그 주관자가 누구냐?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십오만 원 받으셔서 기쁘십니까? 사람이 준 거. 우리 모든 생명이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라요. 예, 그거 받아서 우리가 뭐 다른 거 한 개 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휩쓸릴 수 있죠. 그러지 마세요. 우리의 생계는, 생존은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큰 돈이 들어와서 기쁘십니까? 하나님께 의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 복음에 헌신하시고 그 복음에 열정 가지시고 오늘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복음을 드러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